멈추면 어딨어, 임마. 일로 와. 어, 니 맘대로 멈추는 게 어딨어.
그렇지! 잘한다. 어퍼 갈라야지,
뭐, 배 때리고 엎어 때려야지, 뭐해. 그래. 그래. 같이 나에 때려야지, 배 때리고 같이. 일어서지 마, 거기서.
그렇지. 잘한다. 저렇게 짧게 쳐야 돼.
오, 잘했어.
그렇지. 좋아. 페이크 잘한다. 또 나가야지. 그렇지. 다시. 다음 거 생각하면서 해. 상대 패턴을 살살 읽어봐.
쟤를 단타잖아, 단타. 다운을 들어갔잖아. 그래.
올라와야지, 어퍼까지.
아, 왼손 던지고. 항시. 그래. 움직이고. 그래. 다리 죽었네. 다리가 죽었네. 그래. 엎어 나가서 해야지.
그렇지.
어디서 엎어 때렸어요. 손을 안 나가. 그래.
나가야지, 나가야지.
그래. 엎어! 그래. 엎어! 그래. 다 했다. 나 이제 나가지 바로, 거기서. 앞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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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앞손. 내 맞더라도 그래. 움직이고. 그래. 좋다, 좋아. 앞손 또 없다. 커트해, 그냥, 그래. 그다. 앞손 없이 그냥. 다리를 움직여, 그래. 그래. 확 당기고, 그래. 나가야지. 얼굴 때려야지. 그래.
그렇지. 자, 힘내라.
그래.
그렇지. 나 바디까지 가야지. 바디 칠 때는 팍 숙여줘. 상태를. 그래.
어휴, 그래. 배 때리고 올라가라니까. 후 나가야지, 늦어, 후가. 후 나가, 후 나가야지, 후 나가야지, 그래. 움직여, 다리!
그렇지. 아, 잘한다. 아, 그래. 저렇게 짧게 쳐야 돼, 저렇게.
그래. 움직여, 서 있지 마, 가운데 있지 마. 그래. 가운데 계속 마. 그래. 앞손 나가고, 앞손 나가고, 또 안 나간다, 앞손 잼 나가야지. 그래. 그래야 손을 안 맞잖아.
아, 좋아.
나가야지. 페이크 한번 쓰고, 그래.
어퍼 바디 쪽으로. 그렇지. 라이트 어퍼 바디. 아. 아, 제껴지잖아. 바로 들어가. 제껴질 때. 왜 기다려주냐?
어, 나가야지.
너 나가야지. 그래, 라이트 나가. 그래, 좋았어. 어, 바로 나가야지, 맞으면. 앞손 던지고 더블로. 오른손 바로 나가야지, 바로 나가야지. 그래, 좋았어. 맞춰야 돼, 준우야. 다운이야, 다운. 시합 때는. 그래. 라이트 나가! 가드 왜 나가? 가드 왜 안 때리냐?
그렇지.
그래, 앉아, 바로. 그래, 어퍼 때리고. 때리고, 어퍼. 그래. 또, 라이트 집어넣으라 했잖아, 거기서 작게. 작게 집어넣어, 라이트 먼저 더. 그래. 나가. 그래. 라이트 집어넣어, 작게, 작게. 투어. 그래. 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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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 퍼. 움직여. 움직여. 다리 굳어있다.
많이 움직일 필요 없어, 사이즈로. 지금은. 조금씩만 거리 잡으면서 살리라, 이렇게. 그렇지. 발로 얘기하자, 발로.
엎어. 그래.
그렇지.
같이 앞으로 던져.
그래. Two body 가자, two body.
잽이 없잖아. 잽이 없어, 잽이. 잽을 던져, 우리가 눈에다 던지고 다 먹는다. 해봐. 해봐, 더블. 얼굴 더블로 가야 돼, 너 지금.
좋다. 느껴지잖아. 들어가야지, 이제.
앞손이 없어. 그래. 너무 움직여. 때릴 때 딱 치야지. 그래.
오케이,
좋았어. 그래. 자, 때리면 안 맞아야 돼, 그냥. 그래. 때리면 빨리 가, 빨리. 그래. 나가야지, 바로 나가야지, 바로. 헤이, 헤이, 헤이. 그래, 그래. 알았어, 나와. 그래.
자세 낮추고.
앉아, 좌우로 앉아. 그래.
살려놓고 뒷발.
그래. 또. 피하고.
반동 줘야지.
그래. 좋다, 쟤 좋아. 알았어. 자신감 있게 해봐, 그렇게. 그래. 네, 진작에 그렇게 해야지. 안 보고.
아, 좋아.
움직이고, 나가야지. 엎어. 엎어, 나가.
잘했어.
맞지 말라고, 거기서 임마. 확실히 그래. 빨리 움직이는 거 나가니까. 왜 맞아? 움직여. 그래.
Хорош, хорош.
빨리.
그렇지.
아, 너무 안 맞아야 한다니까? 그래.
아, 좋아.
나가.
Нормально.
그래. 그래, 좋다. 좋아. 그렇게 때리고 가둬하고 있으라고. 이러 쓰지 마, 이러 쓰지 마. 이러 쓰지 마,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거 좋지.
이러 쓰지 마.
가드 풀고 때려.
때려야지. 그래. 해. 해, 걷어. 엎어 때려, 짧게 때려야지.
그렇지, 그렇지, 너무
한번 짧게 때려야지, 뭐해. 때리지 말라니까?
그렇지.
그래.
아, 좋다.
나가라.
쉽게 관자놀이를 정확하게 꽂아. 대충 주지 말고.
그래.
이렇게, 이렇게 관자놀이.
그래, 가드 좋다. 너 가드 뚫리지 말라고.
카운트까지.
그래. 그래. 대 때리고 가야지. 그래. 너 엎어 가야지. 골고루 때려야지. 단순하잖아, 그냥.
안 돼, 이렇게 엎어 제대로 한번 꽂아봐.
그래. 가, 짧게.
3, 2, 조심, 조심, 자세.
가, 얼마 안 남았어. 그래, 어, 좋아.
대주 말고!
해.
왜 대주?
앉아. 나가야지. 지금 나가야지. 맞고 바로 나가야지.
엎어 작게 때리는 거 잘 맞잖아.
20초.
이거 크게 때리는 것보다 작게 때리는 거 더 잘 맞잖아. 이게 펀치는 속도가 중요한 거야.
때려, 돼. 내 엎어 때려.
크게 된다고 중요한다.
그래. 돼. 훅으로만 때리려고 하지 말고.
엎어, 엎어, 라이트!
때려봐. 지금 나가야지.
그래! 엎어, 더블!
상대 두 번 나왔을 때 엎어 나갔어.
엎어 후. 그렇지! 그래, 이렇게 꽂아봐, 그렇지.
나가라고 바로 너도 안 나가. 얼마 안 남았는데.
우리 들리잖아. 그래, 또!
나가.
그래! 알았어.
잘했어. 일로 와.
알았어, 알았어.
올라, 야, 올라, 야, 올려.